안녕하세요. 건강을 생각하는 건강생각TV 채널에 잘 오셨어요. 오늘은 마늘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볼게요. 마늘은 그 향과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로도 잘 알려져 있는 식품입니다. 첫 번째, 면역력 강화. 마늘은 면역력을 높여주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특히 겨울철 감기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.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 성분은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를 가지고 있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. 정기적으로 마늘을 섭취하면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증가하고 건강한 면역 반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, 혈액순환 개선. 마늘은 혈액순환을 촉진해주고 고혈압에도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마늘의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의 점도를 낮추어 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으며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 유익합니다. 세 번째, 해독작용. 마늘은 간의 해독을 도와주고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인 식품입니다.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 기능을 담당하는 중요한 기관인데 마늘의 황화합물이 간의 효소 활동을 촉진하여 알코올이나 화학물질로부터의 해독을 도와줍니다. 이를 통해 체내에 쌓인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소화 개선. 마늘은 소화력을 높여주고 위 건강에도 매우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. 마늘은 위액 분비를 촉진하고 장내 유익한 세균의 성장을 도와 소화를 원활하게 해줍니다. 또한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배변 활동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마늘은 한의학에서도 매우 중요한 식물로 여겨집니다. 한의학에서는 마늘이 온성에 속하는 식품으로 몸의 차가운 기운을 없애고 따뜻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또한 마늘은 기를 보충하고 혈을 순환시키며 체내의 불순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러한 이유로 마늘은 여러 한방 처방에서 사용되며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마늘은 정말 다재다능한 슈퍼푸드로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상에 마늘을 더해보세요. 샐러드, 스프, 볶음 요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쉽게 섭취할 수 있으니 건강을 위해 마늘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